양식조리기능사 과정에 포테이토 샐러드를 해보겠습니다. 시험시간은 삼십 분입니다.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지급재료가 모두 있는지 상태가 올바른지 꼼꼼히 확인합니다. 시험장에서 확인시간 이후에는 지급재료 변경이 절대 불가합니다. 파슬리에 흙이 남아있지 않도록 물에 흔들어 씻은 후 찬물에 담궈둡니다. 모든 지급재료를 깨끗이 씻어 준비해줍니다. 세척 후 껍질을 벗기고 다시 물로 한 번 더 세척합니다. 감자 삶을 물을 올려줍니다. 감자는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일 센티미터의 큐브 모양으로 썰어줍니다. 두께가 맞지 않는 부분은 포를 떠서 맞춰줍니다. 양식에 일 센티미터 큐브 모양을 써는 미션이 많으니 평소에 연습해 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규격이 나오지 않는 부분을 제외한 사용 가능한 모든 부분을 사용해 많은 양을 제출할 수 있도록 합니다. 썰면서 바로바로 물에 넣어 색이 변하지 않도록 합니다. 썰기에 자신이 없으시다면 한꺼번에 많은 양을 썰기보단 적은 양을 정확히 써시는 게 좋습니다. 도마 위 물기를 제거해 청결히 합니다. 물이 끓으면 썬 감자를 헹궈 준비합니다. 물이 끓으면 소금 오 밀리리터 정도를 넣고 감자를 삶아줍니다. 감자가 익는 동안 양파를 다져줍니다. 양파는 곱게 다져주셔야 버무렸을 때 지저분해 보이지 않습니다. 다진 양파에 소금을 조금 넣어 버무려 둡니다. 파슬리를 곱게 다져줍니다. 삼 분이 지나면 감자의 익은 정도를 이쑤시개로 찔러 확인해 봅니다. 익은 정도는 이쑤시개가 살짝 들어가는 팔십 퍼센트 정도면 적당합니다. 체에 받쳐 물기를 빼줍니다. 이때 물로 헹구시면 절대 안됩니다. 곱게 다진 파슬리는 면보에 싸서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궈줍니다. 헹군 파슬리는 한 번 더 면보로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물기 제거한 파슬리를 그릇에 덜어 놓습니다.
소금에 절여놓은 다진 양파는 면보에 싸서 흐르는 물에 헹궈줍니다. 헹군 양파는 그릇에 덜어놓습니다. 체에 받쳐놓은 감자에 물기가 남아있다면 한 번 더 면보 위에서 꼼꼼히 물기 제거 후 그릇에 덜어놓습니다. 소금과 흰 후춧가루를 넣어줍니다. 양파와 파슬리도 넣어 잘 섞어줍니다. 마요네즈를 조금씩 넣어가며 농도를 맞춰줍니다. 버무릴 때 감자가 으깨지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물기 없는 깨끗한 그릇에 옮겨 담아줍니다. 퍼져 보이지 않도록 소복히 쌓아주듯이 담아줍니다. 파슬리를 뿌려 장식합니다. 포테이토 샐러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주요 체크리스트입니다. 감자가 사방 일 센티미터로 균일하게 썰어졌는가, 감자의 익은 정도가 적당한가, 감자가 으스러지지 않았는가, 마요네즈가 너무 많거나 적지는 않은가, 수분 제거가 덜 되어 마요네즈가 흘러내리지 않았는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